네, 여러분 드디어 의료관계 법규에서 의료법의 마지막 시간 벌칙입니다. 자, 우리 모두 법 없어도 잘 살 사람들이지만 그래도 잘못을 하면 벌을 받아야겠죠. 그죠? 벌칙들이 어떻게 분류가 되어 있는지, 그리고 각 분류마다 어떤 벌칙들이 포함되어 있고 우리가 중요하게 기억해야 되는 내용은 무엇인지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벌칙은 제가 의료법 공부하는 법에서도 설명을 드렸지만 이렇게 10년부터 시작을 해서요. 10년, 7년, 5년, 3년, 2년, 1년, 그리고 과태료 뭐 이런 식으로 이렇게 쭉 내려오게 되어 있어요. 당연히 10년이 제일 심한 거겠죠. 제일 심한 건 뭘까요? 의사도 아닌데 병원 차려가지고 의사인 척 한 거예요. 그죠? 그러면 뭐 당연히 모든 게 다 틀리게 되겠죠. 모든 게 다 거짓말인 거죠. 그게 제일 심한 거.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제33조 2항 의료기관을 개설할 수 없는 자가 의료기관을 개설하거나 운영하는 경우 의사인 척을 하는 경우도 있을 거고요. 혹은 의사가 아니면서 다른 의사를 들여가지고 하는 경우도 있겠죠. 이럴 때는 10년 이하의 징역이나 1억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물론 이렇게 한 개만 있는 건 시험에 절대 나오지 않아요. 하지만 여러분께서 이제 내가 의료법 공부했는데 병원에서 일하는데 뭐 이 정도는 알고 있어야 되겠죠. 그죠? 자, 다음 벌칙은 다음으로 센 놈입니다. 다음으로 센 놈은 뭐냐면요. 요즘에 좀 사회적으로 많이 이슈가 되었던 게 뭐 의료인들한테 언어폭력을 한다든지 실제로 폭행을 한다든지 응급실이라든지 정신과 진료실에서 칼로 이렇게 의료인을 찔러서 의료인이 사망한다든지 이런 일들이 발생했죠. 그래서 의료인도 보호를 받아야 한다. 적극적인 법으로 보호를 받아야 한다라고 하면서 2019년 4월 23일 이 법이 신설이 되었어요. 자, 살펴볼게요. 의료행위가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의료행위를 하는 의료인, 간호조무사 및 의료기사 또는 의료행위를 받는 사람을, 그러니까 아파가지고 치료해주는 사람, 치료받는 사람 모두 다 포함되어 있는 거죠. 이런 경우 폭행이나 협박을 했는데 이 폭행이나 협박의 수준에 따라서 처벌이 다릅니다. 어떤 레벨로 따지자면 사망이 제일 심한 거죠. 그죠? 그리고 그 다음 중상해, 상해이고요. 자, 여러분 우리 사람 살인하면 어떻게 되나요? 무기징역이죠. 그죠? 그래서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하게 되고요. 무기를 먼저 기억을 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중상해에 이르게 한 경우에는 3년에서 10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게 됩니다. 우리 아까 맥시멈이 10년이었잖아요. 그죠? 의료법 내에서. 그리고 상해, 다치게 한 경우에는 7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상 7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된다라고 이 의료인 폭행과 관련된 법령들이 정해져 있습니다. 이 내용은 좀 그래도 요즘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여러분께서 기억해 주셔도 좋을 것 같아요. 의료인을 뭐 사망에 이르게 한 경우 벌칙은 어떻게 되는가? 무기 또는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이런 내용 기억해 두세요. 하지만 실제로 좀 적용은 잘 안 된다고 해요.
자, 다음은 우리를 어렵게 만드는 것들입니다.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한다예요. 우리 이것보다 더 센 건 뭐였죠? 의료인이 아닌데 자격이 없는데 병원을 차린 사람, 그리고 의료인을 사망하게 만든 사람, 이제 그게 10년짜리였잖아요. 무기에서 10년 이렇게 제일 센 것들. 그 아래 병원에서 할 수 있는, 야, 그건 좀 나쁜 짓이다. 양심 없네. 이런 것들이 이 5년짜리에 들어가요. 어떤 것들이 있냐면요. 공부 열심히 해가지고 의사 자격증 땄는데 내가 몸이 좀 아프고 나 놀고 싶어가지고 내 면허를 다른 사람한테 빌려줬다. 이런 것들. 면허를 빌려준 거, 그리고 면허를 빌려오고 빌리는 거 알선해준 사람, 5년 이하의 징역이나 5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그리고 의료인을 폭행한 거는 아닌데 의료기관의 의료용 시설, 기재, 약품을 파괴, 손상시키거나 막 깽판 부리면서 뭐 수액 넘어뜨리고 심전도계 부서뜨리고 이런 것들이죠. 의료기관을 점거하여 진료 방해 또는 교사 방조 이렇게 한 경우, 의료행위가 이루어지는 장소에서 의료인, 간호조무사, 의료기사를 폭행하거나 협박한 경우 5년으로 분류되어 있지만 이게 뭐 상해인지 중상해인지 사망인지에 따라서 또 차이가 있죠. 자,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전자처방전 개인정보 탐지, 누출, 변조, 훼손 이런 것들. 이 아래 세 가지는 기록과 관련된 것들이에요. 진료 기록 전송 시스템을 구축, 운영 업무를 위탁받은 전문기관이 이러한 진료 기록 정보 전송 시스템에 관련된 준수사항을 위반했다든지, 정당한 사유 없이 저장된 정보를 훼손하고 정당한 사유 없이 개인정보를 누출, 변조, 훼손한 것들, 그러니까 개인정보를 훼손한 것들이죠. 그죠? 그리고 무면허 의료행위, 면허 이외의 의료행위를 한 경우, 병원을 차린 거는 10년이고 면허 없는데 환자 진료 본 거는 5년. 자, 그리고 안마시술소 또는 안마원을 개설할 수 없는 자가 안마시술소나 안마원을 개설한 경우, 우리 아까 안마시술소나 안마원 여기서는 뭐 시각장애인만 할 수 있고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그런 것들. 둘 이상의 의료기관을 개설해서 운영한 의료인, 의료기관을 개설 운영하는 의료법인 등 다른 자에게 법인의 명의를 빌려준 자, 이런 경우에는 5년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자, 이렇게 조금 카테고리를 나눠서 기억을 하시고요. 아, 양심 없네. 이제 요런 내용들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되세요. 자, 그에 반면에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이거는 사실 이제 환자한테 그렇게 나쁜 거는 아닌데, 아, 그래도 그러면 안 되지. 이제 이런 내용들 정도예요. 여기에는 환자의 의료정보를 비밀 누설했다든지 환자가 아닌 다른 사람에게 기록을 열람하고 사본을 발급한 경우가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하게 됩니다. 근데 이 두 가지는 친고죄라고 해서 누군가 고소를 해야지만 그 공소를 살 수 있는 것들이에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는 진료기록부에 거짓 추가 작성을 한 거예요. 면허가 있는 의사가 제대로 진료를 보기는 봤는데 진료를 본 다음에 거짓 정보를 작성을 한 거죠. 뭐 실제로는 전치 6주인데 전치 20주로 기록을 했다든지 뭐 이런 것들.
그리고 다음은 이제 병원의 돈과 관련된 거예요. 병원이 장사치 아니기 때문에 너무 돈돈거리면 안 되잖아요. 근데 병원 진료 소개 알선, 뭐 유인 했다든지, 보험회사 등으로부터 외국인 환자 유치 행위를 했다든지, 의료기관에서 업자로부터 판촉 로비 받은 경우, 돈이 왔다 갔다 한 경우 3년 이하의 징역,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고요. 자, 그리고 병원 이상을 개설하는데 시도지사 허가를 받지 않은 경우, 자, 그리고 정당한 사유 없이 의료 개시 명령을 거부한 경우, 개설 허가의 취소나 폐쇄 명령 받은 자가 또 의료기관 개설해서 운영한 경우, 안마사의 자격 인정받지 않고 영리 목적의 안마를 한 경우 3년. 근데 안마시술소 차렸다 몇 년이죠? 5년이죠. 그죠? 자, 그리고 품질검사 부적합한 특수 의료장비를 사용한 경우에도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처음부터 다시 볼게요. 환자의 의료 정보를 비밀을 누설했다. 이 다른 사람에게 환자의 허락을 득하지 않고 기록을 열람하거나 발급하게 했다. 그러니까 우리 원무과에서 일하시는 분들 혹은 의료 그 의무기록실에서 일을 하시는 분들께서 환자와 관련된 정보를 제대로 관련 서류라든지 뭐 위임장 이런 걸 확인하지 않고 발급을 하게 된 경우 3년 이하의 징역이나 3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그리고 가짜로 진료기록부 쓴 거, 병원이 돈과 관련돼서 환자 유인하고 뭐 로비 받고 이런 것들, 그리고 병원을 개설해서 운영하는 과정에서 뭔가 정당한 허가를 득하지 않은 경우, 특수의료장비 품질검사상 부적합한데 계속 써서 뭔가 위해를 가할 위험을 갖고 있는 경우, 이런 경우가 3년이고요. 자, 2년 이하의 징역에는 두 가지 내용이 있어요. 태아 성감별 한 거죠. 뭐 아들이네요, 딸이네요 라고 해서 뭐 낙태를 종용하게 하는 그런 예전에 사회적 문화가 있었잖아요. 그래서 태아 성감별 하는 것들, 또는 의료기관 감염 예방과 관련해서 그런 내부 직원이 자율 보고를 할 수 있는데 우리 병원에 이런 거 문제 있어요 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 그런 직원에 대해서 불리한 조치를 한 경우, 불리한 조치를 했다는 건 뭔가요? 이 병원에서 자기가 가진 의료기관과 관련된 감염 활동에 대해서 제대로 조치를 하고 있지 않다는 거죠. 이 의료기관에서 감염 문제가 생기면 환자한테 위해가 갈 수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거 행동은 막아야겠죠. 자, 태아 성감별, 의료기관 감염 예방과 관련돼서 자율 보고를 한 자에게 불리한 조치를 한 자 2년 이하의 징역이나 2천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다음은 이제 짜잘한 것들입니다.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이에요. 이거는 실제로 환자의 건강과는 별로 상관은 없어요. 그리고 뭐 병원을 운영하는 데 있어도 그렇게 도의적으로 문제되는 건 아닌데 왜 이렇게 일을 제대로 못하냐, 이런 느낌입니다. 자, 첫 번째, 의료인의 진료 거부, 폐업 휴업 시 환자 이송 등의 권익 보호 조치를 하지 않은 경우. 병원에서 환자 진료 거부하면 안 되겠죠. 근데 진료 거부했다고 이 사람이 뭐 죽는 건 아니잖아요. 다른 병원 가면 되잖아요. 하지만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이거는 요 내용은 좀 기억을 해두세요. 처방전의 대리 수령의 규정이라는 게 있어요. 원래 처방전을 받으려면 환자 본인이 가서 의사한테 진료를 받고 처방전을 받아야 되잖아요. 근데 환자가 의식이 없다든지 거동이 불편하다든지 혹은 동일한 상병으로 장기간 동안 동일 처방을 같은 의사한테 받았고 그 약이 특별히 위험한 약이 아니라면은 직계 존비속이나 혹은 배우자나, 그러니까 뭐 엄마라든지 딸이라든지 내 남편이라든지 와이프라든지 혹은 내가 있는 그 요양기관에 있는 뭐 요양보호사라든지 이런 사람들이 내 약을 대리 처방할 수 있어요. 근데 그러한 규정을 제대로 지키지 않고 환자가 의식이 멀쩡한데 다른 사람이 왔다든지 환자가 거동이 잘 되는데 뭐 요양 귀찮기 때문에 이 요양병원에서 직원이 왔다든지 이런 경우에는 처방전의 대리수령 규칙을 위반한 거죠. 그죠? 그런 경우에는 의료인이 처방을 받게 되고요. 의료인이 아니면서 진단서, 검안서, 증명서 작성하고 교부하고 발송한 경우, 의료인이 아니면서 출생, 사망, 사산 증명서를 작성한 경우. 자, 그리고 다음은 의료기관 인증과 관련된 거. 인증 안 받았는데 인증 받았다고 표시하고 사칭한 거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 그리고 의료 광고 이상하게 한 것들. 아유, 사기꾼도 아니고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지. 이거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000만 원 이하의 벌금이죠. 그리고 의료법인과 관련된 것들, 정관 변경 허가를 득하지 않은 경우, 이건 행정적인 거죠. 의료기관 개설 관련해서 조사하려고 왔는데 조사를 정당한 사유 없이 거부하거나 방해하거나 기피한 경우, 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그죠? 그리고 무슨 위원회 같은 거 구성하는데 임원 선임하는 데 있어서 돈 주고 나 좀 뽑아주세요 하는 것들, 자기들끼리 하는 일이지만 아, 그런 식으로 하면 안 되죠. 이렇게 아, 그런 식으로 하시면 안 되죠. 왜 이렇게 제대로 못해요. 이게 1년 이하의 징역이나 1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해당이 됩니다. 자, 다음은 500만 원 이하의 벌금입니다. 자, 이거는 우리가 굳이 다 읽지는 않을게요. 이거 정말 사사로운 것들이거든요. 병원에 세탁물 처리 똑바로 안 한 거 라든지, 진단서 작성해야 되는데 거부하고 안 써준 거, 진료기록지 대충 쓴 거, 뭐 또, 요 내용은 한번 보시면 좋겠다. 전자의무기록을 수정 추가한 경우 접속 기록을 별도 보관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것들은 우리 의무기록 관리하시는 분들이 잘 확인을 하셔야겠죠. 그죠? 그리고 의료인이 아닌 사람한테 처방전 수령한 경우, 이 내용도 우리 앞에 있었다. 그죠? 약사가 환자가 처방전 들고 왔을 때 뭔가 이상한 게 있는데? 라고 해서 병원에 전화했는데 뭐 수술하고 있는 중이라든지 응급환자 보고 있는 중이라든지 이런 거 아닌데 의사 선생님이 귀찮다고 아, 전화 좀 하지 말라 그래 하면서 그 문의를 받지 않은 경우 500만 원 이하의 벌금, 이런 내용들 있고요. 자, 그리고 또 500만 원 이하의 벌금 이어서 갑니다. 의료인 아니면서 의료인과 비슷한 명칭 쓴 것들, 개설하고 의료업을 안 한 의료인, 병원 문 열어놓고 병원 운영 안 한 것들, 당직 의료인 두지 않는 경우, 이제 이런 것들이 좀 시골에서 문제가 되거든요. 의사가 없어서 도저히 당직 의료인을 둘 수가 없는데 당직 의료인을 두지 않으면 500만 원 이하의 벌금을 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공보의라든지 군의관이라든지 이런 분들이 아르바이트하고 막 이런 경우들이 있죠.
자, 다음은 90조 2항이고요. 이 형법상 감경 규정에 관한 특례입니다. 근데 이 내용이 왜 포함이 되어 있냐면 우리 아까 앞쪽에서 그 10년 이하의 징역 여기에서 세트로 나오면서 이거 제일 센 거예요 라고 하면서 의료기관에서 의료인이라든지 의료행위를 하는 자 그리고 의료행위를 받는 자에게 폭행을 했다든지 뭐 그런 경우에 사망에 이르게 하면 무기징역이나 5년 이상의 징역에 처한다 뭐 이런 내용들이 있었잖아요. 근데 우리 다른 법령에서는 뭔가 잘못했을 때 음주를 하면 아, 저 사람이 음주로 인한 심신장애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감경을 해줘야 된다, 깎아줘야 된다 이런 말이 있잖아요. 근데 여기에 한해서는 이 감경과 관련된 특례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즉 쉽게 말해서 병원에서 막 술 취해서 와가지고 뭐 어머니가 진료가 잘 안 된 거예요. 그래서 술 취한 40대 남성이 와서 막 병원에서 깽판을 친 거죠. 그래서 아, 제가 술에 취해서 그만 실수했습니다. 이거 말 안 통한다라는 거예요. 자, 음주로 인한 심신장애 상태에서 제12조 3항, 12조 3항 뭐죠? 의료인 폭행 협박을 위반한 죄를 범한 때에는 형법 제10조 1항을 적용하지 아니할 수 있다라고 되어 있죠. 적용 안 한다는 거죠. 형법 제10조 1항이 뭐냐? 심신장애로 인해서 사물을 변변할 능력이 없거나 의사결정을 할 능력이 없는 자의 행위는 벌하지 아니한다인데 그렇지 않다. 막 뭐 정신장애가 있는 거 아니고 술 취해가지고 음주로 인한 심신장애에서 의료인 협박하면 봐주지 않겠다라고 하는 것이 의료법의 벌칙이고 이 역시도 19년에 신설된 내용입니다. 자, 그리고 다음 이제 과태료예요. 그냥 벌금 조금 내는 거죠. 벌금 조금 내는 것들 사항 여러분 뭐 교재라든지 요 내용 조금 장면 멈추시고 한번 살펴보시고요. 해야 되는 거 안 하는 거예요. 경고하는 거죠. 자, 그리고 다음 200만 원의 이하의 과태료들 거짓으로 자료 제출한 경우, 자, 그리고 100만 원 이하의 과태료인 것들, 이런 것들은 뭐 기록을 유지해야 되는데 기록 유지하지 않은 경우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이렇게 과태료를 징수하는 징수권자는요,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군구청장입니다. 시도지사 없죠? 그죠? 과태료를 부과하는 징수권자 누구다? 보건복지부 장관 또는 시군구청장입니다. 여러분, 이 벌칙 부분은요, 하나하나 암기하려고 하면 굉장히 어렵고 헷갈리고요. 여러분께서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그 뉘앙스 있잖아요. 분위기, 뉘앙스를 파악하신 다음에 예상 문제들, 기출 문제들을 많이 풀어보세요. 그래서 풀어보시다 보면 좀 자주 나오는 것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하나씩 매칭을 하시면서 그 문제를 통해서 이 벌칙을 익히시는 것이 조금 더 빨리 공부를 완성하시는 방법이 될 거예요. 자, 많은 내용 여러분 함께 하시느라 고생 많으셨고요. 우리 다음 시간에 또 만날게요. 여러분 안녕.